자, 이번에는 그림을 또 다 그려볼 건데 그림 넣기로 똑같이 그림을 불러오겠습니다. 자, 그림을 똑같이 불러오면, 자, 여기서 이 그림을 그려볼 건데 얘는 기본적으로 정다각형이에요. 그래서 정다각형을 누르고 한 변을 아무 때나 하나하나 클릭하면 적당한 길이가 만들어지고, 점의 개수가 5개니까 5라고 누르면 오각형이 만들어집니다. 그럼 그림과 똑같이 가려면은 보시면 한 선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선대칭으로 그림을 그릴 건데, 여기 보면 선대칭을 누르고 옮기고자 하는 도형을 클릭, 그리고 어떤 선을 기준으로 옮길 거냐 클릭 하면은 그림이 만들어져요. 네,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놔두고, 자, 또다시 여기서 한 번 더 하면은 요것도 마찬가지로 선대칭. 자, 여기서 그룹 선택을 해서 복사를 할게요. 그래서 옮겨주면은 이렇게 옮겨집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거 하나 세팅해 놓고 또 다시 복사를 해서 여기서 또 다시 작업을 할 거예요. 자, 여기서도 선대칭 누르고 옮기고자 하는 그림 삭제. 자, 또 이 그림을 이렇게 옮기겠다. 이러면은 기본적인 세팅은 끝났어요. 자, 여기서 추가적인 설명을 하자면은 도형을 풀다 보면은 뭐 꾸미기를 하고 싶은데 여기도 꾸미기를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충분하게 꾸미기를 가능합니다. 이것도 되고 각도 표현도 이런 식으로 하면 표현도 가능하고, 각을 눌러서 모양, 색상, 간격 등등을 조정을 가능해요. 만약 숨기고 싶으면 H키를 통해서 숨겨도 됩니다. 그럼 이제 이 그림을 다시 완성을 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했는데, 자, 여기서 이제 스케치는 끝났고 작업을 들어갑니다. 그럼 어떻게 들어가느냐, 필요 없는 거 다 지울게요. 요건 다 끌 거니까 끄고, 자, 2D에서 점도 필요 없습니다. 점 다 끄고, 그 다음에 글자도 0포인트. 자, 글자가 안 지워지면은 바깥으로 이렇게 몰아놓고, 글자를 이렇게 바깥으로 몰아서 하나하나 hiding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글자를 하얀색으로 터치를 해도 됩니다. 그럼 아예 보이지도 않죠. 자, 그러면 이제 보면 그림이 덧대어 있네요, 지금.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그림이 끝났고, 자, 이제 요 화살표나 요런 거는 뭐 여기서도 만들어도 되지만 저는 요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화면 윈도우 캡처로 가져갈 겁니다. 요렇게 해서 가져가서 파워포인트에서 슬라이드를 추가시킨 다음에 여기다가 붙여넣기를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삽입에 지금 화면에는 잘 안 보이는데 삽입에 보면은 화살표 아이콘이 있어요. 포토샵에는 이런 기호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을 해서 세팅을 먼저 할게요. 어떻게 하냐면은 서식을 통해서 도형, 자, 그림이 아까 몰랐으니까 한번 보면 검은색 화살표죠. 그러면은 도형 채우기 없고 윤곽선 검은색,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요걸 뒤로 보내면은 작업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여러 개 복사해 놓고 이제 그림을 붙여줍니다. 요렇게 요렇게. 자, 요건 더 이상 필요 없고 점점점 또 점점점 여기 없네요. 자, 요렇게 해놓고 그림판으로 윈도우 캡처를 통해서 또 그림판으로 가져가요. 그림판으로 가져가서 적당히 위치를 이렇게 옮겨줄 수 있어요. 이렇게 당겨서 당겨주고 그림을 이렇게 당기고 뒤에 점점점 또 뭐 찍어주면 좋겠죠. 적당한 글씨체로 이렇게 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지막으로 자르기 해서 저장해주면 끝이 납니다.